우리 다이어트를 하시는 우리 여성분들에게 아주 필요한 제품을 저희가 또 선정을 해왔습니다.
어?
언니템으로 준비한 바로 다이어트 제품요, 닥터스토리 칼로리 밸런스입니다.
어, 정말 중요해요. 아, 이렇게 살이 빠지면 어, 이거 뭔가 내 몸에 안 좋은 작용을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의구심이 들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.
음. 식약처에서 그 엄청 깐깐한 검사가 있다고 해요. 그거를 통과를 해야만 그 공식 마크를
어.
그쵸, 마크를 받을 수 있...
받을 수 있는데 이거 공식 마크를 또 인증을 음, 받았습니다.
음.
그래서 저희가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하긴. 채양이가 픽한 닥터스토리 칼로리 밸런스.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. 가르시니아 콜레우스 포스콜리 성분. 체중, 체지방, 허리둘레가 줄어들어요. 식약청 인증으로 안전하게 섭취하실 수 있어요. 아침, 저녁 탄수화물 섭취 전 두 알씩 드세요. 채양이가 추천합니다. 언니가 알려주는 인생템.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 들고 찾아올게요.
안녕!